진원생명과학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육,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칠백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대비 약 십 점 일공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칠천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이천이백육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 천삼백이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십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칠, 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이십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가장 많은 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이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사 점 칠구 퍼센트에서 약 십 점 일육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약 십육 점 오칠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약 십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백칠십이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백팔십삼억 대비 약 삼십일 점 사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오백삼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삼십육억 대비 약 마이너스 천삼백팔십이 점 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백사십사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오백이십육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천팔백이십일 점 칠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백사십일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사 점 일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백이십일 점 칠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삼 점 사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사 점 삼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팔 점 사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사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삼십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시가총액은 이천백팔십일억 오천칠백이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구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칠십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사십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백칠십이억 구천삼백칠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칠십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팔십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오백삼십칠억 팔천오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삼백칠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팔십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구십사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오백이십육억 천칠백삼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삼백이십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육십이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구십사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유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